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유단자 도전사활 시간이고요. 자, 오늘도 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된 두 문제. 자, 이 문제 흑선으로 살리는 문제고요. 이 문제는 좀 모양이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요. 흑선으로 백돌을 잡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두 문제 합쳐서 일 분 생각해 보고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상귀부터 보겠습니다. 자, 흑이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일단 여기 약점 때문에요. 여기 약점 보강인데 첫 번째 있는 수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으면 백이 여기를 끊어주는 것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이렇게 두어서요. 여기를 뭐 치중을 가면은 이렇게 받으면 되겠습니다. 올라올 때 이쪽은 자충이 안 돼 있죠? 살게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둔다면 그냥 받아서요. 자, 여기를 먹여치는 게 의미가 없죠. 이걸 따내버리니까 자충으로 두질 못합니다. 자, 그런데 백이 여기서 이걸 끊지 않고요. 가만히 내려빠졌을 때가 문제입니다. 자, 이 모양상 여기가 집이 날 수 있는 공도가 아니라 이거 집을 챙겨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두는 것은 여기를 딱 집어서요. 이거 집을 만들 방법이 없죠. 자, 그러면 잡힌 모습이 되겠고, 그렇다고 이렇게 두는 것은 여기를 끊어서 수상전이 안 됩니다. 따라서 요 일 번으로 있는 수는 실패입니다. 자, 그 다음 생각할 수 있는 게 요 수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끊으면 이렇게 둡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는 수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이렇게 두 점을 잡아주면은 이렇게 살겠는데요. 백이 여기를 먼저 두겠죠. 지금 여기를 한 점, 요거 두 점 잡고 살지 못하는 모양이기 때문에 안, 안 막을 수가 없는데, 그러면 이제 두 점이 잡히면서 또 집이 안 되죠. 이것도 실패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흑이 잘 생각해 보면 이 장면에서 여기를 먼저 쓰면, 먼저 두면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파울하는 것은 여기 이어버리면요, 이 두 점을, 그 백이 아까 두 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졌죠. 두 점을 잡는 정도인데, 그때 이렇게 단수로 치게 되면은 이 두 점 포기하면서 흑도로 살려낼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이렇게 치중 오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때 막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두는 수는 이렇게, 아니, 막으면, 막, <laughs> 막아야 되는 게 아니라 막으면 끊어서 대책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 단수 치면 잡히죠. 그렇다고 이쪽 약점 보강이 안 됩니다. 이렇게 잡혀버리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둘 때는요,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가 좋은 수죠. 넘어가면 이렇게 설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파워를 하게 되면 뚫겨 맞고요. 자, 이렇게 기어 올라올 때 이쪽이 자충이 아니죠. 이렇게 단수를 치면 아까 나왔던 모양이네요. 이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두고요. 끊으면 여기를 먼저 둬서 두 점 잡을 때 살고, 그리고 치중을 올 때 여기를 둬서 끝까지 잡으러 오면 이제 이렇게 해서 살 수 있는 그런 문제였고요. 자, 밑에 거는 굉장히 어수선해 보이는데 첫 수는 무조건 여기 들어가야 되죠. 왜냐하면 선수로 막히면 안 되기 때문에 뭐 어딘가 두다가 이런데 선수로 막혀버리면 뭐 저 별 의미가 없어지겠죠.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큰 의미가 없겠습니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붙여버리면 이때 음, 이걸 젖혀서 연결을 하려고 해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둬버리면요, 연결할 때 단수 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것은 더 이상 해볼 수가 없는 거죠. 이 단수를 이어야 되니까. 자, 그래서 일단 여기는 무조건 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하고 그 다음 여기까지 와야 되겠죠. 자, 똑같이 이제 붙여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은 이제 밑으로 젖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이, 자, 이곳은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단수를 일로 쳐버려서요. 딸 때 이렇게 돼버리면 뭐 세 점 잡히니까 말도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치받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그냥 넘어가면요, 여기를 끊었을 때, 자, 이렇게 두더라도 이렇게 막을 수가 있죠. 여기가 두, 뭐 흑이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이쪽 두 점이 잡히면서 백이 살았죠. 자, 그렇다면 여기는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렇게 집어놨을 때, 자, 흑에 준비된, 흑의 좋은 수는 여기를 먼저 끼우는 수입니다. 자, 이렇게 할 수는 없죠. 두 점이 잡히니까. 그럼 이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래 놓고 가만히 있는 게 단수가 되죠. 이 단수가 대책이 없습니다. 뭐 이어봤자 바로 잡아버리면 끝이죠.
자, 그래서 여기를 두고 여기를 치중가고 백으로 쓸 때 여기가 맥점입니다. 이렇게 젖혀서 치받고 넘어가면 끊어서 백이 사는 모양인데, 흑이 수순을 바꿔서 여기를 먼저 끼우고요. 그때 받을 때 이렇게 되면 단수니까 끝났고, 이렇게 받으면 이거를 나가면서 두 점이 잡히면서 끝났죠. 자, 그래서 요 칠 번으로 끼우는 수, 요 끼우는 수 한 방으로 백도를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문제인데요. 이 두 문제도 여기는 흑선으로 살리는 문제, 여기는 흑선으로 백도를 잡는 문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조금 생각해 보는 시간 갖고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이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뭔가 여기서 두 집이 날 수 있는 모습은 힘들겠죠. 그래서 이걸 이용해야 되는데, 먼저 이렇게 붙이는 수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자, 이렇게 붙이게 되면 그냥 걷어 먹었을 때 대책이 있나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수는 이걸 잡아서 이렇게 빠지는 게 의미가 없죠. 여기 너무 수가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뭐 너무 수가 모자르죠. 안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나 봐야 되는데, 자, 이렇게 둘 때 여기를 두고요. 그러면 여기를 끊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젖히면 요거를 잡을 때, 자, 이 모양은 여기를 단수를 치더라도, 아, 단수를 치더라도 따내게 되면, 자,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니까 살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정답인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붙였을 때, 자, 그냥 뒤로 물러서게 되면요. 이렇게 빠지면 여기를 파울을 할 수가 있죠. 끊는 게 의미가 없으니까. 그렇다고 뭐 여기 두는 것은 잡아서 아무것도 안 되죠. 자, 그래서 이것은 쉽게 뒤로 물러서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첫 수는 여기까지 가야 되겠고요. 자, 백의 응수로 생각할 수 있는 게 두 가지인데요. 일단 이렇게 막으면요. 여기를 연결하면 이거 지금 젖혀야 되죠. 자, 그러면 여기 내수 세수기 때문에 두는 게 다 선수입니다. 여기도 선수고요. 이것도 선수고, 여기서 한 집을 냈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뭐 지금 해도 되고 안 해도 그만이겠죠. 이렇게 빠져버리면 살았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백이 이수에 대해서 이렇게 받으면 이어서 뒷수 조이기로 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 들어와야 되겠고요. 자, 백은 여기를 젖혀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는 그냥 쭉 올라 버리면 잡히고요. 또 이렇게 두는 수는 여기 치중의 선수기 때문에 또 잡힙니다. 자, 그럼 약간 대책이 없어 보이는데, 자, 여기서 잘 보시면은 여기를 놓는 수가 있습니다. 한 집을 내면요, 요 젖히는 수가 여기 단수가 되기 때문에 안 되죠. 잡아버리면 그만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었을 때 젖히면은 요걸로 살게 됩니다. 이 막는 게 선수라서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둬서 이렇게 막으면 뒤로 조여서 살고, 한 점을 잡으면 이쪽을 집을 내는 게 자충 때문에 요 두 점을 백이 잡을 수가 없죠. 이렇게 해서 흑이 사는 모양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 모양인데요. 일단은 여기 단수를 쳐야 되겠죠. 뭐 이런 엉뚱한 데 뒀다가는, 아이고 아이고, 뭐 아무 데 뒀다가는 이렇게 해서 살아버립니다. 자, 무조건 여기를 쳐야 되겠습니다. 자, 이 한 점을 안 잡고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이어야 되겠고요. 자, 여기서 얼핏 보면은 이렇게 단수를 치면 요거를 딸 때 요 단수에 있지를 못하죠. 이어봤자 다 잡힙니다. 자, 이렇게 백도를 잡은 것 같은데요. 조금 자세히 보면 이렇게 하고 여기 끊었을 때 백이 여기를 먼저 단수 치는 게 선수죠. 자, 네 점에 잡혀서는 살 수가 없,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따야 되는데요. 그래놓고 따버리면은 이것은 비기입니다. 그렇죠? 흑도 못 들어가고 백도 못 들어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수순에 조심해야 되는데요. 다시 보시면은 이렇게 한 후에, 자, 여기서 여기를 먼저 두는 게 아니고 여기를 찝는 것이 이제 급소가 되겠습니다. 자, 백으로서는 둘 수 있는 곳이 거의 여기밖에 없는데요. 자, 이 모양이 재밌는 게 여기로 쏙 먹여치게 되면은 양쪽으로 환격입니다. 이걸 따내면 이걸 따내면 되고요.
그리고 요걸 따내면 요걸 따내면 되죠. 자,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여기를 두고 여기서 서둘러서 끊는 게 아니고요. 여기를 먼저 집어놔서 백의 그 아까 빅내는 걸 막아놓고 대책이 없죠. 이렇게 두면 먹여쳐서 양쪽 환격, 이렇게 두면 끊어서 역시 이것도 뭐라고 그러나요? 이건, 이건 요쪽이 환격이군요. 요쪽은 환격이고 요쪽은 단수에 몰린 수죠. 자, 그래서 요수에 딱 집었을 때 백이 대책이 없어서 모두 백돌이 잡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네 문제 모두 풀어봤습니다. 다음에 또 적당한 문제 골라서 푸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